2023년 3월 12일 사순절 셋째 주일 내당교회 주간 뉴스입니다.
서예 작품 전시회가 1층 로비에 있습니다. 우리 남상진 명예집사님이 쓰신 여러 가지 주옥 같은 작품들인데 무료로 나눠드립니다. 작품을 보시고 한 장 갖기를 원하신 분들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일산 한소망교회의 청빙을 받게 되었습니다. 지난주에 임시당회를 열어서 우리 장로님들께서 그 뜻을 좀 받아주셨습니다. 내당교회 사역을 다음 주까지 하고 내려놓고 저는 다음 사역을 위해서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뒤에 새롭게 내당교회를 섬기고 또 담임할 수 있는 목회자를 청빙하기 위하여 청빙위원회를 지난주 당회에서 구성을 하였습니다. 오늘 아기철 출석이 있었고 또 3부 예배도 우리 오규철 성도님, 배은혜 성도님의 첫째 아들 동건이가 출석하게 됩니다. 출산한 가정이 있습니다. 이상훈 성도님, 이희나 성도님 둘째 등려하셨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하나님의 은총이 이 가정에 있기를 바랍니다.
이상으로 내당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.